무단 점유도 20년 지나면 내 땅 아닙니다. 민법에는 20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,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등기함으로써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합니다. 또 점유자는 원칙적으로 소유의사, 즉 자주점유가 추정됩니다. 하지만 무단 점유가 입증되면 타인 소유를 배척할 의사가 없다고 보아 자주점유 추정이 깨집니다. 반면 매매로 점유를 했다면 설령 매도인에게 권한이 없어 소유권을 얻지 못했어도 그 사실만으로는 자주점유 추정이 깨지지 않습니다. 다만 매수인이 처분 권한 없음을 알고도 샀다는 등 특별사정이 입증되면 추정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. 실무체크 점유 취득 경위, 무단 점유 입증 유무, 매매 여부, 선의 또는 악의, 그리고 20년 점유와 등기 충족 여부를 보십시오. 여러분의 발걸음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